물론 하는 애도 있겠지만 제대로 못합니다. 왜냐하면 미국에서 태어난 애들이니까. 국적이 미국 애들이에요. 이 아이들이 이 영화를 본 거예요. 웨스트포인트에서. 그런데 지금 여러분 이 장면이 뭔지 아세요? 여러분들도 아마 그 한국에서 그런 경험하셨을 텐데 영화 건국전쟁이 참 특이하게 보통은 영화 끝나고 그냥 나가는데 영화 끝난 다음에 사람들이 관중, 관객들이 박수를 막 치고 그리고 일어나서 어떤 곳에서는 애국가를 같이 합, 저, 합창했다 이런 얘기 들으셨죠? 뭐 여러분들 그 중에는 그런 거 경험하신 분도 계실 텐데 지금 얘네들이 지금 애국가 부르고 있는 거예요. 이 장면이. 미국에서. 놀랍지 않습니까 사실은? 저는 너무 뿌듯했어요. 이 사진을 받으면서. 왜냐? 이 아이들이 한국과 미국의 미래를 책임질 아이들이지 않습니까? 더더군다나 미국 사회에 있어서는 웨스트포인트라는 사실상 미국의 군사력을 갖다가 앞으로 이끌어 나갈 지도자급 아이들이 지금 이 영화를 보고 대한민국의 정체성, 아, 내 뿌리, 대한민국이 우리 아버지 할아버지의 나라가 이렇게 자랑스러운 나라였구나 라는 걸 갖다 지금 확인하고 있는 거예요. 굉장히 뿌듯하지 않습니까, 여러분? 네. 저는 정말 뿌듯했어요, 이 사진. 이 사진을 받고 나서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캘리포니아 쪽에서 오래된 이 사진, 저, 저 현판을 갖다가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쓰신 현판을 또 이렇게 찾아갖고 오신 분도 계시고, 또 이렇게 정복을 입으신 어르신도 계셨고요. 자, 요거는 하와이 사진이에요. 하와이는 이렇게 젊은 애들이 좀 많이 봤는데, 하와이에서는요, 참 이게 기가 막힌 일이 또 하나 발생했습니다. 하와이에서도 막 인기를 끌고 있었는데, 어느 날 날짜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갑자기 연락이 왔어요. 극장에서, 일반 극장입니다, 여러분. 하와이 시내, 호놀룰루 시내 극장에서 영화가 한창 상영되고 있는데 누군가가 극장의 메인 전원을 갖다 내려버렸습니다. 전기를 내려버린 거예요. 좀 아까 마이크 안 들어오는 것처럼. 어떤 일이 벌어졌겠어요? 갑자기 전기가 내려지니까 그 큰 극장에서 비상벨이 울리고 난리가 났겠죠. 그래서 결국 영화 상영이 중단이 됐습니다. 누가 했을까요? 그렇죠. 미국 사회가 참 그 개인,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존중하다 보니까 이 씨씨티비나 이런 것들을 갖다가 공개를 안 하더라고요. 근데 이건 명, 이건 명백한 범죄입니다, 사실은. 그런데 이거를 수사를 못 하더라고요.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. 근데 어쨌든 그래서 결국에는 이 영화가 중단이 됐습니다, 사실은. 그래서 그 다음에 이어서 이제 상영이 됐긴 했는데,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, 이 영화가 얼마나 겁이 났으면, 얼마나 두려웠으면 <laughs> 극장에 들어가서 몰래 영화의 메인 전원을 갖다가 내릴 일까지 있었겠습니까? 그건 확실하거든요. 누군가 내렸다라는 건 극장 측 직원이 답변을 한 것이기 때문에 내릴 수 없는 것이 내려져 있다. 그만큼 이게 두려워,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것입니다. 제가 호남에서 상영회를